자, 보세요. 이게 지금 여러분이 이번 주에 들은 주제인 생각의 3대 통로. 따라서 생각의 3대 통로.
3대 통로.
그냥 잘 들어둬야 돼. 생각의 뭐라고요?
3대 통로.
3대 통로. 3대 통로. 아멘. 이것이 뻥 뚫릴지어다. 이거 안 뚫리는 사람은 앞으로 남은 생애에 희망이 없어. 살아보나 마나 헛방이에요.
헛방.
근본적인 이런 문제가 뻥 뚫려야 돼요. 그 사람은요, 자유마을 안 돼요. 해봤자 안 됩니다. 이것이 뻥 뚫려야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래서 주여 열어주세요. 활짝 열어주세요. 아멘. 할렐루야. 자, 따라서 합니다. 헬레니즘. 헬레니즘. 인간의 생각은 세 가지 통로로 되어 있다 이거야. 헬레니즘이요. <clears throat> 이 헬레니즘은 모든 근본을 인간의 어디에? 이성에 뿌리를 두고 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결국은 인간에게 논리성을 요구한다. 논리성을. <clears throat> 그게 이치에 맞느냐 이게 이치. 이치를 따지는 거야. 이렇게 이제 가다가 보면 이것은 결국은 뭐냐? 합리주의로 가야 돼. 합리주의. 뭐라고요?
합리주의.
합리주의. <clears throat> 이렇게 나가는 통로를 결국은 철학적 통로다.
철학.
철학. 철학. 근데 철학은 결국은 <clears throat> 해답이 없어요.
자살.
계속 질문하다 보면 지쳐. 그래서 인간이 결국은 해답이 없으니까 허무주의에 빠져.
허무주의. 자살.
허무주의에 빠지다가 나중 가면 결국은 자살하고 있네. 자살. 무엇으로요?
자살.
요게 인류 역사에 지나온 한 가지의 생각의 통로야.
허무주의. 허무주의.
절대 여러분은 이 줄로만 살면 안 돼. 이거 망하는 거예요. 인간 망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두 번째 따라서 합니다. 헤브라이니즘.
헤브라이즘.
잘 들어야 돼. 헤브라이니즘. <clears throat> 헤브라이니즘이요. <clears throat> 이것은 사람의 감성에다가 감성. 감성.
감성.
논리 필요 없어. 이거는 느낌이요, 느낌.
느낌.
뭐라고요?
느낌.
그러니까 이것은 결국 이치 합리 필요 없어. 성과야, 성과. 성과요. 이거는 꼭 목적을 향해야 돼요. 목적을 향해야.
하다가 안 되니까 결국은 끌어들여. 뭘로? 종교로 끌어. 종교. 뭐라고요?
종교.
결국 종교를 자기 목적을 이루는 데서 먹는 거예요. 종교를.
이단.
이렇게 이제 가다가 결국은 마지막에 어떻게 하느냐? 거짓 종교를. 거짓.
거짓 종교.
다시 이단으로 맞춰. 이단. 뭐라고요?
이단.
이단에 빠진 사람들 보면요, 열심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해버려지.
신천지로 간 사람들 보면 교회 안에서 10번째 안에 든 사람들이 신천지로 가요. 아주 적극적인 사람. 그러니까 교회에 와가지고 교회와 하나님과 예수님을 통해서 자기 목적을 이루려고 막 해봤지 안 되니까 신천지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오면 돼. 그걸로 가버리는 거예요. 이게 완전히 종교에 희생되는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이 두 개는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루신 최후의 통로가 오직 무엇으로?
성령.
오직 성령으로. 그래서 성령의 통로. 아멘. 이것은 인간의 이성 감성이라 영성이에요. 영성. 뭐라고요? 이것은요, 느낌, 논리 필요 없어. 이것은 십자가의 도에 딱 갖다 붙어서 결국은 이 십자가의 도에 올라가면 저 멀리 보이는 시온성이 보여요. 인간 최후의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요, 인간 존재의 목적이 새 예루살렘.
예루살렘.
어디라고요? 새 예루살렘이 활짝 열릴지어다. 아멘. 근데 인간으로 태어나서 사람들이 이 세 번째 통로를 사람들이 모르고 다 헬레니즘과 헤브라이즘에 빠져서 결국은 인간이 끝나는 거예요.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은 이 가운데 한 사람도 그런 사람이 없어요.